목대만 조금 올려놓고 밑에 뿌리를 전부 폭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아주 건강하게 몸살도 안 하고 잘 자란답니다. 안녕하세요. 지윤타샤TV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전에 풍로초 구매한 거 이거를 분갈이 좀 해볼게요. 자, 이 아이들은 4,000원짜리 포트인데요. 요게 가장 상태가 제일 작은 아이고요. 이제 큰 아이들은 요 정도씩 이렇게 크답니다. 그런데 뿌리 목대는 그렇게 실하지 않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래서 요거를, 그리고 이제 목대가 아주 두껍고 오래된 아이들, 우리 이제 풍로초 근상 보면 하얀 포트에 8,000원씩 파는 거 있잖아요. 뭐 가격 차가 뭐 상점마다 틀려서 8,000원에서 12,000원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아이는 4,000원짜리 포트이기 때문에 목대가 아주 가늘게 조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럴 때 근상, 이런 아이들은 심을 때 어떻게 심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조금 이제 이 아이들은 조금 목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심는 방법이 다릅니다. 근상 올리는 거 하고, 그리고 지금 이게 흙이 전부 이게 상토예요. 상토여서 이거를 겨울이지만 요거를 다 털어줄 겁니다. 한번 뿌리를 지금 이제 제일 약해 보이는 아이를 한번, 약해 보이는 건지 이파리가 적은 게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다져진 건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포트를 주물주물 해갖고, 이건 상토기 때문에 주물주물 안 해도 되긴 해요. 한번 보고요. 뿌리가 약합니다. 제가 풍로초를 하도 많이 <laughs> 사갖고 뿌리 상태 보면 다 알아요. 이제 이게 지금은 이런 건 다 끊어져요. 이렇게 술술술술 끊어지는 아이들. 지금 목대가 보세요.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가느다랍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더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일단 목대만 조금 올려놓고 밑에 뿌리를 전부 폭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아주 건강하게 몸살도 안 하고 잘 자란답니다. 뿌리의 흙을 다 털기 전에 이렇게 살짝 목대를 잡고요. 하얀 정리 먼저 해줄게요. 이렇게 꺾인 애들, 이렇게 꺾인 거 어차피 말라버릴 거예요.
하얀 지저분한 거 먼저 다 정리를 해주고요. 꽃 피고 진 줄기도 다 따줍니다. 저는 핀셋도 사용하긴 하는데요. 손톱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제 손톱이 핀셋이에요. 손톱이 더 강해요. 아니, 핀셋들이 다들 강하지가 않아갖고 너무 핀셋들이 약해서 이럴 때 손톱이 안 들어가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을 곰순아, 밖에서 나는 소리는 신경을 쓰지를 말어. 뿌리를 한번 볼게요. 뿌리가 아주 약해요. 이거 다 끊어지게 생겼어요. 여기 상토가 아니면, 제가 전에 풍로초를 샀을 때 강물에 키워진 아이들이 많았었어요. 그때는 이걸 일일이 이렇게 다 안 털어도 됐거든요. 그래서 작은 아이들, 어린 아이들은 목대만 여기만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주고 여기는 이렇게 둘둘둘 감긴 채로 심었어요. 근데 상토는 털어줘야 됩니다. 특히나 겨울에는 통풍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물마름이 더뎌서 이제 그 장소가 어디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요. 자칫하면 상토 섞인 이 상토의 흙으로 인해서 무름이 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주고요. 아유, 몸살을 하겠다. 자, 이렇게 깨끗해졌죠?
자, 요거 하나이 일단 옆에다 놔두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숱이 많은 아이, 좀 풍성해 보이는 아이를 한번 털어볼게요. 이 아이가 뿌리가 조금 더, 아주 조금 더 발달을 했네요. 목대도 조금 났습니다. 풍성한 게 조금 나은가 본데요. 자, 마찬가지로 하엽 먼저 띄고요. 봄, 여름에 이렇게 포트 구입해서 분갈이 할 때는 제가 여기 되게 많이 복잡한 부분 순을 따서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리는데요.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그냥 하엽 정리만 하고 심겠습니다. 뿌리를 잔뿌리를 많이 살려야지 좋은데 뿌리도 제법 길지요. 뿌리도 제법 길고 확실히 보기에 더 풍성한 아이가 뿌리가 좋으네요. 자, 요 정도에서 지금 얘도 하우스에서 자라서 이파리들이 그냥 뚝뚝뚝 떨어집니다. 웃자라서 연해갖고 뚝뚝뚝 떨어지네요. 자, 이 아이하고 눈으로 봤을 때, 이 아이하고 목대 차이. 자, 이렇게 목대 차이도 이렇게 나고요. 그리고 뿌리도 이렇게 여기, 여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<clears throat> 유튜브에서 사고 인터넷으로 사기 때문에 솔직히 어떤 아이가 올지 몰라요. 하지만 화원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단은 풍성한 꽃밥이 많이 있고 풍성한 아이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일단 한번 두 아이를 먼저 심어 볼게요.
자, 요거는 제가 흙 배합을 해놓은 상태예요. 지금 제가 새로 이사갈 그 집에 주차장에 나무하고 풀들하고 막 어우러져 있는 그 공간이, 거기가 완전히 아주 오래돼서 누가 하나 손 보지도 않고 아주 오래돼서 흙 자체가 부엽토 흙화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그 흙하고 모래, 강모래하고, 그리고 제가 유박 비료를 좀 섞어놨답니다. 여기 조그만 동그란 요런 알갱이가 유박 비료예요. 요렇게 요런 거. 얘네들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강모래를, 아니 유박을 이렇게 섞었어요. 섞고 부엽토 흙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 화분은, 자, 지윤타샤의 그 화분이 다 판매가 되지 않은 관계로, 자, 요 화분에다, 요 거품류 화분에다가 하나를 심어 볼게요. 얘를 좀 크네요. 좀 크니까 좀 작은 사이즈 여기다 심어 볼까요? 여기다가 뿌리가 꽉 찰 것 같은데 한번 넣어. 사이즈는 맞는데, 자, 요걸로 여기다 하고요. 그리고 깔망을 제가 지금 보일러실에 다육이들을 놨는데, 다육이를 올리기 위한 그 판을 올려야 되는데 밑에다가 박스에다가 그 깔망을 넣어놨어요. 근데 그거를 꺼내놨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위에 판을 올리고 그리고 다육이들 올려놔서, 이걸 사용을 하려면, 깔망을 꺼내려면 또 전부 다 끄집어 내려야 돼요. 그래서 귀찮아서 <laughs> 그냥 양파망을 사용하겠습니다. 자, 깔망이 없을 땐 양파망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서 집어넣어 줄게요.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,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목대만 이렇게 살짝 나오게끔 심어줄 겁니다. 밑에 뿌리를 키워야 돼요. 밑에 뿌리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자, 뿌리 사이로 흙이 잘 들어가게 하려면 목대를 살짝 잡고 살짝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쳐주세요. 됐나요? 자, 앞뒤, 헐, 이게 옆으로 돌아갔네요. 옆으로 돌아갔어. 좀 돌려야 되겠는데요? 좀 돌려야지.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. 자, 목대가 좀 많이 올라왔네요. 완전 퍽 집어넣어 주려고 그랬는데. 자, 그리고 마사를 올려줄게요. 되게 건동건동하니? 건동건동하네. 자, 요렇게 하나 완성을 시켰고요. 자, 이 아이는 숱이 좀 풍성하죠. 이렇게 풍성해서 요 화분, 여기 돌 화분 느낌 나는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. 이제 앞을 보고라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요런 모양이에요. 자, 목대는 요만큼 올라왔고요. 요만큼. 이렇게 해서 밑에 목대만 조금 올려놓고 밑에 뿌리를 전부 폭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아주 건강하게 몸살도 안 하고 잘 자란답니다. 하나.
자, 제가 이거 화분 터는 거 하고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는 모습 두 개를 보여드렸어요. 나머지는 이제 제가 작업을 하고 또 보여드릴게요. 다 한 거를. 자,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. 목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 목대, 그리고 얘는 여기 이렇게. 그래서 화분은 두 가지 화분, 이렇게 거품류 화분하고요. 여기 돌무늬 화분. 그래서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